어느 날 편의점 면접 보러 갔는데 어쩌다 보니 넷마블 취직함. 우당탕탕 게임 회사 갓겜 컴퍼니.
<laughs> 아니에요!
걸삼님,
이건 절대 농땡이 피우는 게 아니라 자료조사차.
바쁘세요?
네? 네. 오늘 할 일이 좀 밀려서 바쁜 것 같습니다.
아, 얼마나 바쁘신데요?
네?
얼마나 바쁘시냐고요? 많이 바쁘세요?
글쎄요. 꽤 많이?
진짜 하루 종일 1초도 안 쉬고 로봇처럼 일만 하다가 지친 몸을 이끌고 겨우 퇴근해서 자취방 침대 위에 쓰러지듯 누웠더니 불현듯 다음날 아침에 다시 출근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며 더러운 물질 만능주의에 찌든 현대인의 가혹한 삶에 눈물이 찔끔 날 정도로 많이 바쁘신가요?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이야, 잘됐다. 그렇게 많이 안 바쁘면 지금 잠깐 파견 좀 갔다 와줘야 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진짜 하루 종일 1초도 안 쉬고 로봇처럼 일만 하다 지친 몸을 이끌고 겨우 퇴근해서 자취방 침대 위에 쓰러지도?
군소리 하지 말고 그냥 다녀오세요. 걸삼님한테도 좋은 기회일 테니까. 파견 간 곳이 그 이번에 론칭하는 제2의 나라 게임 사업부 쪽인데 저쪽 팀 사업부장이 우리 회사에서 최연소로 사업부장 다신 분이거든요. 딱 걸삼님이 목표로 하는 엘리트상인데 뭐 배워올 거라도 있지 않겠어요?
결국 또 내가 가게 되는 건가? 뭐 됐어. 좋은 게 좋은 거니. 그나저나 최연소 사업부장이면 완전 엘리트 아니야? 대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아니야, 괜히 쫄아있지 말자 박걸삼. 나도 저번 사업 성공으로 우리 부서 안에서는 나름 엘리트 소리 듣고 있는 사나이인데 딱히 꿀릴 것도 없잖아. 그래, 뭐 때문에 부른지는 모르겠지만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뭐야, 출시 얼마 안 남은 게임이라 그런가 엄청 바빠 보이네. 그나저나 난 뭐부터 해요? 저기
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오늘 파견 나온 박걸삼이라고 하는데요.
아, 파견이요? 잠시만요. 우선 여기 데이터들 분석해서 따로 분류해 주신 다음에 이거 보시면서 유튜브에 올라갈 홍보 영상 편집해서 전해주시고 사전 예약하신 유저분들 의견들 한번 확인해 주시고 또 이 자료들도 모아서 체크하시고 저한테 다시 전달해 주신 다음에 이것도 한번 보시고 요것도 요것도 저것도.
아니 저기요!
네?
이 많은 걸 어떻게 혼자서 해요? 지금 제가 다른 팀 사람이라고 다 떠넘기는 거 아니... 여기 다 끝냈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 다음 업무도 수고해 주세요. 아, 죄송해요. 뭐라고요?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기 다 끝냈습니다.
오, 다른 팀 일이라 힘드셨을 텐데 꽤 빨리 끝내셨네요.
그럼 전 이제 가봐도 될까요?
아, 잠시만요.
네? 아직도 뭐가 남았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저희 부장님이 좀 보자고 하셔서.
부장님이라면 아, 그 최연소 사업부장! 일하느라 바빠서 완전 까먹고 있었네. 근데 갑자기 전 왜 보자고?
글쎄요, 거기까진 저도 잘... 아무튼 저쪽으로 들어가시면 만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뭐지? 설마 혼내려고? 나 아까 일하다가 뭐 실수라도 했던 거 아니야? 아니야, 겁먹지 말자. 그냥 일 도와줘서 고맙다고 부른 거겠지. 그리고 설마 뭐 실수 좀 했다고 해도 다른 부서에서 도와주러 온 사람을 뭐 잡아 죽이기라도 하겠어?
오...
왔는가?
네! 부르셨다고 하셔서. <laughs> 최연소 사업부장이라더니 진짜 그냥 엘리트 같은 게 아니라 엄청 무시무시한 사람인 거 아니야?
그쪽이 게임 사업부의 박걸삼이군. 얘기는 많이 들었다.
네? 제 얘기를요?
반갑군. 난 제2의 나라 사업부장을 맡고 있는 박윤모라고 한다.
오...
뭐지?
아니요, 뭔가 생각보다 되게 평범하게 생기셔서.
<laughs> 그래, 평범하다면 평범하지. 6월 10일 정식 오픈하는 제2의 나라의 개성 넘치는 캐릭터 디자인에 비해서는 말이야!
생긴 건 평범해도 과연 최연소 사업부장이다 이건가? 설마 저렇게 숨쉬듯 자연스럽게 게임 홍보를 해댈 줄이야. 참, 근데 전 왜 보자고 하신 거예요? 혹시 제가 뭐 일하다가 실수라도...
아니, 오히려 반대다. 자네가 한 업무 결과들은 흠잡을 데 없었어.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보는 것 같았다.
네? 에이, 예술작품이라뇨. 그 정도까진.
그래, 마치 지브리 애니메이션에서나 볼 법한 제2의 나라의 아름다운 그래픽들을 보는 것 같았달까!
또! 어떻게 저렇게 뻔뻔하게 홍보를! 역시 저 정도는 돼야 한 부서의 수장 자리를 맡을 수 있는 건가?
응? 그 얼굴, 내가 사업부장이 된 비결이 궁금하다는 표정이군.
아니요, 그런 생각은...
궁금하다면 가르쳐줄까? 젊은 나이에 이렇게 빠르게 승진할 수 있었던 방법을.
네? 정말요? 그럼 사양하지 않고...
좋아, 알려주지. 이 몸이 사업부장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그건 바로 이거다!
에? 뭐 하시는 거예요? 빨리 옷 입으세요!
<laughs> 이 근육들이야말로 이 무한 경쟁 사회에서 나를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만들어준 비결. 난 이 녀석들로 내 앞길을 막는 모든 방해물들을 없애버리고 부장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었지.
네? 없애다니, 설마...
<laughs> 그래, 난 이 건강한 바디에서 나오는 무한한 체력으로 피곤함 따윈 전부 없애버린 결과 최연소 사업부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이다!
네?
왜? 못 믿겠나?
당연하죠! 무슨 보디빌더도 아니고 몸 좀 좋아졌다고 일을 잘하게 될 리가...
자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군. 지치지 않는 몸을 얻게 된다면 항상 100%의 컨디션으로 일을 할 수 있음을 아직도 모르겠나? 업무 효율이 남들에 비해 몇 배는 올라가게 되는 거라고!
그래, 궤변같이 들리긴 해도 생각해보면 완전 틀린 말은 아니야. 거기다 애초에 저 방법으로 사업부장까지 찍은 장본인이 내 앞에 있는 거잖아.
자네 듣자 하니 진정한 엘리트 사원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 같던데 어때? 이것도 인연이라고 내 밑에서 수련해볼 생각 없나?
네? 수련이요?
내가 자네의 그 비리비리한 몸뚱아리를 무한한 체력이 샘솟는 강철 보디로 바꿔주지! 물론 굉장히 힘들고 혹독한 수련이 될 테지만 말이야. 뭐 무섭다면 거절해도 상관없다만.
아니요, 하겠습니다. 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그걸 참아내고 성장하는 게 엘리트의 길이니까!
<laughs> 잘 생각했어. 그럼 가볼까?
오, 엄청난 파워가 느껴진다. 이 힘이라면 업무는 물론이고 완전체 셀까지는 박살낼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더 이상 내가 가르칠 건 없는 것 같군.
감사합니다, 부장. 아니, 사부님! 이 무한한 체력 바디로 반드시 엘리트 사원이 될 테니 지켜봐 주세요!
걸삼님, 내일까지 원래 몸으로 만들어 오세요.
네? 네.